이거 쓸게요.
안녕하세요, 최한율입니다.
250 엄마 돈을 25달러로 바꿔줘요.
오늘은 포켓몬과 관련된 물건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엄마 돈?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먼저 이거는 포켓몬 볼입니다.
뭐 집안일하거나 성적이 좋을 때 주는 용돈이야.
무슨 볼이게요?
근데 형은 어떻게 저렇게 많이 시켰어?
이거랑 관련된 첫 번째로 찾아볼게요.
이 알 바 아니거든.
여기 이 그림이 있는 거.
로드릭은 가짜 돈이 아니라 진짜 돈을 벌어야 해.
먼저 첫 번째,
알지? 진짜로 일하면서 말이야.
똥싸 기저귀가 대박만 나면 돈이야 문제가 아니죠.
두 번째,
그래. 근데 만약 정말 만에 하나 혹시라도 그 밴드가 대박 나지 않는다면 다음 계획은 뭐야?
네 번째, 세 번째까지 했어요.
머리카락 잘라가지고 가발이나 수염 만드는데 팔아야죠 뭐.
봐봐요.
그래, 그거 참 간단하네.
저는 안녕, 최한율인데요.
아, 이제 가야겠다. 저녁 식사 예약했거든.
이번엔 또 제 이름을 두 번 말해버렸네요.
그럼 우리 나중에 또 전화할게.
엄마!
이번엔 또
엄마 아빠 없는 동안 책임감 있게 잘 지낼 거라고 믿을게. 애초에 안 될 일은 하지 마.
뭘 해볼까요?
알았지?
여보, 그 얘기는 했잖아.
난 애들이 알아들었는지 확인하려고 그랬어. 알아들었지?
전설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치? 그래, 다들.
이번엔 포켓몬 딱지인데요.
제발 주말에는 형이랑 저만 남겨두지 마세요.
가까이 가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엄마, 우린 진짜 자기 방 하나도 못 챙긴다고요.
이건 작아서 잘 안 보이거든요.
아, 왜 그래, 그래도 둘이 재밌게 놀면 되지. 같이 비디오 게임도 하고 마당에서 공놀이도 하고 그래.
이거는 한칼리아스입니다. 잘 보이죠?
형이 어떤지 모르세요?
그레그, 너랑 로드릭 사이가 항상 좋지는 않았지만 이번 주말을 계기로 바뀔 수도 있잖니?
이거는 메가뮤츠 X입니다. 요거는
스스로 놀랄 정도로 바뀔지도 몰라.
화이트 큐레모입니다.
쉽게 설정 장난 걸지 말고.
펄기아입니다.
아,
요거는
좋았어. 준비하려면 1시간밖에 안 남았네.
뭘 준비하는데?
블랙 큐네모입니다.
파티지.
뭐? 절대 안 돼! 엄마 아빠가 형 파티를 허락해줄 리가 없잖아.
파티 했는지도 모르실걸? 또 나만의 파티인 것도 아니고 우리의 파티거든.
이건 자만의 젠타
우리의 파티라니 무슨 소리야?
그야 물론 해플리 형제가 파티를 연다 이 말이지.
방태왕입니다.
해플리 형제라고?
다음 거
그래, 맞아.
가이오가입니다.
너랑 내가 같이 열어. 오늘 밤은 사람들 기억에 남는 파티가 되겠지.
메가 한칼리아스입니다.
아주 끝내주는 파티일걸?
끝내줘?
그래서 넌 어쩔래?
메가 레쿠자입니다.
같이 할 거야?
알겠어. 나도 할래. 근데 파티에는 누가 오는데?
내 친구들이랑 네 친구들.
메가
아, 근데 너 친구는 있는 거지?
그럼 나도 친구 많아. 롤리도 있고, 그리고 또 롤리도.
타그로스입니다. 메가 타그로스.
그럼 그 롤리한테 전화해서 도우러 오라고 좀 하지.
아, 글쎄, 롤리가 고등학생 파티에서 잘 놀 수 있을까?
루나아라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허락 안 하실걸?
디아루가입니다.
파자마 파티 간다고 하라고 해. 돈 받을 수 있으면 받아야지.
아, 그래.
메가
좋은 생각이네.
거기 도착하면 지하실에서 테이블 가져오는 것부터 해서 파티 준비 시작하면 돼.
팬턴입니다.
잠깐.
왜 형은 같이 안 하는데?
메타그로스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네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잖아. 게다가 난 과자 사러 가야 해.
메가 리자몽 X입니다.
우와! 무슨 친구가 이렇게 많아?
이게 인기라는 거다.
그란돈입니다.
좋은 거야. 그럼 준비하시고.
메가 가자도스입니다.
지금.
엔테이입니다. 아르세우스입니다. 자시안 거망입니다. 뮤입니다.
우리들이 집에서 파티한대.
뮤츠입니다.
진짜 그것 때문에 피어싱이 다 망가졌지.
마지막입니다.
모델이 돼서 파티한대!
메가뮤츠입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포켓몬을 알아봅시다.
안녕, 그레그. 파티를 시작하자고.
기본적으로 나오는 괴물을 찾아야 해요.
안 돼! 이건 아니야!
어딨냐면
와, 롤리! 대체 뭘 입고 온 거야?
네가 파티한다고 했잖아.
뒤져볼게요.
그런 느낌의 파티가 아니야. 끝내주는 파티라고.
기본 다 여기 있었네요.
왜 고등학생들 오고 음악도 빵빵한 파티.
그니까 남녀 공용 파티를 한다고?
이건 기본이네요.
롤리, 남녀 공용 파티라고 부르지 마.
왜? 남자들만 오는 파티야? 그것도 재밌을 것 같네.
아니, 그냥 파티라고 해. 알았어? 그리고 오늘 밤엔 제발 나 창피하게 하지 마. 나랑 형이 이렇게 같이 뭘 하는 게 처음이란 말이야. 정말 아무것도 망치고 싶지 않아. 알겠지?
어, 그래.
좋았어. 여긴 너희가 할 일 도착했다. 시작하자.
기본 포켓몬 말해보겠습니다. 피카츄입니다. 피카츄입니다. 하이디입니다. 꼬부기입니다. 메가 거북왕입니다. 이상해 씨입니다. 이상의 꽃입니다. 이브이입니다. 다음은 큰 거대 카드를 알아볼 건데요. 거대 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아!
아야!
응. 잘했네, 얘들아. 아, 그런데 있잖아. 테이블을 하나 더 가져와야 할 것 같아.
이번에는 큰 딱지를
가져올게.
굳이 가져와야 해?
받았습니다.
아까 테이블도 짱 무거웠어.
전부 완벽한 파티여야 하니까.
97 아르세우스입니다.
형은 이런 거엔 전문가란 말이야.
그치만 아까부터 힘든 일은 다 우리한테 시키는 것 같아.
82 마위핑입니다.
넌 이해 못해, 롤리. 형은 날 믿고 있다고. 엄청난 파티가 될 거야.
78 두란루돈입니다. 48 괴롭몬입니다.
어,
82 28 나시입니다.
이제 가까이 돼.
27 피카츄입니다.
더 가까이 돼. 가까이 더.
우와.
21 헤기라스입니다.
형 방에 이렇게 들어와도 되는 거야?
괜찮아. 테이블 가지러 온 거잖아.
나물빼미 16 나물빼미입니다.
혹시 파티에서 게임도 할까? 몸으로 말해요나 그림 맞추기 게임 같은 거.
그런 게임은 안 해, 롤리.
자, 이제 뭐라 이제 포켓몬
고등학생 파티는 꼬맹이들 파티랑은 완전 다르거든.
그걸 어떻게 알아?
종이통을 제가 옛날에 접어봤는데요.
그냥 아는 거야.
안에 공개하였습니다.
잘 들어. 이 파티의 중학생은 우리밖에 없어. 잘 어울려야 돼. 좀 멋지게 행동하자. 알았지?
근데 그림 맞추기 게임도 멋있잖아.
이부씨를 꺼내볼게요.
잠깐, 뭐지? 파티 끝나고 나서 보자?
꼬부기하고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아, 이런.
무슨 일이야? 문 고장났어?
고장난 거 아니야. 형이 문을 잠궜나 봐.
왜 그런 짓을 해? 파티한다며?
좋은 노래가 들리고 있습니다. 다음 빵 공개. 포켓몬빵인데요. 뮤빵인데 이거예요. 환상의 뮤 포켓터블 꾸루떡. 제가 이제 8살이 됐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이건 뮤빵 맞죠? 포켓몬입니다. 이제 띠부씨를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가는 길을 찍어놔야지.
띠부씨 아니죠?
어디도 발붙일 수 없게.
자, 인기가 없어서 저도 이제 안 모으고 있어요.
필요하지.
그냥 보기만 하고 있죠.
전부 다.
첫 번째 포켓몬 나갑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알아볼게요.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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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가 어디 갔지? 피카츄!
어때? 높지?
함부로 오를 수 없을 만큼.
아, 다른 거 먼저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가자.
센스 너무 약해.
강 실장, 날짜 정했냐? 이제 의논하려고 합니다. 비서실 연락해 상의. 알겠습니다.
나혜원이라고 합니다. 제 이름이
여기에 끼우시기 붙여 모아놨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물어보시지 않아서 제가 직접 말씀드렸습니다.
나요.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조순동 한미당 대표의 4급 보좌관이고 내가 묻지 않은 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요것도 모르겠습니다.
한미당 꼭 하는 사람 같으니 나도 편하게 한다.
거북왕, 거북왕. 이거 아시죠? 이거 아시죠?
지금 하고 있는 그 일 언제쯤 그만둘 건가?
바로, 바로 모르겠습니다.
조순동 밑에 있으니 나도 조금이라도 잘났다고 내 좋아할 테냐?
아는 사람들 있으면 말해주세요.
설마 내가 조순동의 사랑을 받아줄 거라 생각했나?
포켓몬 대해 잘 모른답니다.
아버지, 그건 저하고 먼저. 나연 보좌관
얘 당연히 알죠. 피카츄! 입니다. 메타몽.
원한다면 계단 쪽에 자리 하나 만들어줄 수도 있어. 출퇴근은 거기서 계속하도록 해.
메타몽.
출퇴근 놀이가 아니라
메타몽입니다.
전 일이 하고 싶은데요, 아버님.
자, 그럼 이제 뭘 해볼까요? 요거 아는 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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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저기 뒤에 있는 거 보이죠? 이게 다 제 거입니다.
모두들 표정을 보니 제가 뭔가 크게 잘못한 것 같은데 이왕 잘못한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책은 알려드릴게요.
자리를 주시려거든 이왕이면 제가 원하는 자리로 주세요.
전설 같은 포켓몬을 찾아볼게요.
좋아하는 제 일도 버리라고 하시니 그 정도 보상은 해주셨으면 합니다.
전설 같은입니다. 제가 아는 게 아니고.
<laughs> 노골적이구나.
전설 아는 친구들, 전설 아는 동생들 친구들은 말해주세요.
노골적인 사람 나쁘지 않아. 원하는 바를 담대하게 해서 확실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 단, 일개 의원 보좌관 따위에게 비서인데 대문짝했을 때는 그에 걸맞는 태도를 갖춰야 한다고 생각해.
이게 전설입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전설입니까?
그게 없던 게 좀 아쉬워.
모르겠어요. 이게 전설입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전설입니까?
생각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당연히 생각이 있는 거죠.
제가 안 보이겠네요?
회장님 캐릭터를 정확히 파악해왔잖아요.
이게 전설입니까?
영리함이 아닌
모르겠어요.
경악함.
이게 전설입니까? 모르겠어요.
나하고 얘기 좀 해.
이게 전설입니까? 모르겠어요.
어쩌다
이게 전설입니까?
날 먼저 건드린 건 회장님이에요.
모르겠어요.
존중받고 싶어?
이게 전설입니까?
나는 특히 본인 존중하지 않는 분이셔.
모르겠어요.
네 생각도 그래? 나도 출퇴근 놀이나무 스타일로.
우리 포켓몬 약간 시험 테스트 해볼게요.
원하는 거 다 가질 순 없어. 진짜를 위해 포기하는 것도 있어야지.
내 진짜를 왜 지가 결정해?
아니까 네 진짜가 뭔지.
<laughs> 잡았다!
진짜를 갖게 되면 네가 시도하지 않아도 나머지 것들은 다 따라와.
바로 팬텀!
그러니까.
팬텀 이렇게 되는데요. 많이 끊겼습니다. 너부터! 팬텀은 잡혔습니다. 내가 이건 진짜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바로 레코자 VMAX! 멋지죠? 제 친구가 준 거예요. 이걸 갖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다음 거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이걸 아시죠? 전 알지만 많이 자꾸 못 놀아. 인기가 없거든요. 템템볼을 얘기해드릴게요. 무사하나 템템볼입니다. 바로 무슨 생긴 이것도 포켓몬이에요. 생긴 건 뭔가 아르세우스 같지 않나요? 공개 아르세우스 어떠신가요? 너무 멀리. 다음 거 나가겠습니다. 이건 너무나 재밌습니다. 다음 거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굴러왔네요.
탱탱공주님 여긴 어쩐 일로? 놀러 오셨어요?
잘 보셨죠? 다시 이게 굴러왔어요.
너무나 태연한 말투.
와우, 탱탱볼이 정말 잘 굴러가네요.
당황한 것 역시.
다시 한번.
난 실패한 게 아니었어. 처음부터 날 죽일 생각이 없었다고.
예, 여기 넣다.
왜?
아르세우스를 잡을게요.
아니, 그게 무슨 경우였나?
이건 진짜 겁니다.
다치셨다고 들었는데.
어? 땡 울었어.
어디 불편하시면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그렇다면 다음은
이거는 그거네.
진짜 죽음인 건가? 자꾸 이상한 말씀을 하시네.
가라도스 백!
경고의 이유
이거 아르세우스인데 아르세우스도 한번 넣을게요.
말해주던 주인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유 말해주던 건 주인이.
이 볼에 대한 건 다 넣을 거예요. 이거 무슨 볼이지?
주인이라니요? 이유 말해주던.
지진인가? 아! 지진 위에 맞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인데
이게
이유가 중요할까요?
슈퍼볼.
맞아요. 이미 일어난 일.
이 볼에 대한 건 다 넣을 거라고 했죠.
더 이상 이유 따위 중요하지 않지.
이건 포켓몬인데 차예요.
대신 강인주한테 가서 전해. 나한테 한 경고 잊지 않겠다고. 난 받은 만큼 꼭 갚는 사람이라고.
차 가는 거예요. 이거 가서 한 개씩 있으시죠? 멋지죠? 이게 다 제가 모은 거라고 말했었죠. What the thing! 이제 노래 들리시죠? 이제 시작합니다. 바로 편주! 뭉쳤습니다. 제가 이만큼 모을 줄은 몰랐는데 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켓몬 이것도 카드인데 전설은 아까 보여준 것밖에 있죠? 그래요. VMAX, 레쿠자 VMAX요. 어? 응? 어디가? 아, 여기다. 다음은 뭐 해드릴까요?
언제 왔어?
뛰어보겠습니다. 다음에 엉망이 됐어요. 엉망이에요.
좋아 보여서 다행이다.
자, 못세
그때 너랑 참 좋아.
모래돌지로 변했어요. 빠밤. 대박 사건입니다. 하는 것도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없는 거 아닌가? 여기 다 옆에 있네요.
여보세요? 난 비겁했어.
어디 갔죠? 이거
호혜성사라고 하려는 건 집어치워. 끝난 얘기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적어도 나는. 난 끝낸 적 없어. 아니, 끝난 줄 알았지. 근데 이렇게 주는구나 순간 네가 나와 있더라.
바뀌었죠?
다 사라지고 너 화가 나.
끝난 얘기라고 했어.
신기합니다.
의식이 점점 흐려지면서 기억에 있던 것들이
한태우,
들어볼게요.
하나씩 사라지는데
그만해.
너의 반응은 하나도 사라지지 않고 점점 더 또렷해졌어. 유치한 자기 연민이라고 비웃어서 좋아. 알아. 나 이기적인 거,
신기하죠? 하나 더 있어요.
최악인 거. 나한테 이런 말할 자격도 나한테 없다는 거.
불사조의 능력이. 불. 이게 그냥 보통이고 지나면 이렇게 돼요.
미안하다.
다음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까마귀죠?
그날 너한테 갔었어.
그냥 까마귀죠? 하지만 아니에요. 낭비 물도 안 약하다고 그렇게 놀리지 마세요. 월좀 하! 이건 다 보여줬습니다.
맞아.
시간이 지금 몇 시 됐나요? 어우, 시간 많이 됐나요?
이제 됐니? 유치원에? 그러니까 왜?
광고하고 마치겠습니다.
광고가 무슨 광고냐면 소개 광고예요.
미쳤어.
전 8살 부암초등학교 최한율입니다.
원하는 게 뭐야?
제 유튜버가 잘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구독을 해주세요.
원하는 게 뭔지.
좋아요도요. 알림 설정도 하면 좋고
지금 이 순간.
저한테 핸드폰이 생기면 전화나 그런 걸 걸어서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에 봅시다.